두목넷, 단합, 정보처리 필기, 샵 공구팔, 사용자 인증. 사용자 인증, 접속한 사용자의 신원 및 자격 증명하는 것. 서명자만 서명문을 생성할 수 있으며 위조가 불가능하다. 공개키를 통하여 상대방이 서명문의 서명자를 확인 가능하다. 사용자 인증을 하면 일정 세션 동안 인증이 유지된다. 보통 인증은 사용자 인증을 의미한다. Triple A, 인증, 권한 검증, 계정 관리. 시스템의 사용자가 로그인하여 명령을 내리는 과정에 대한 시스템의 동작을 Authentication, Authorization, Accounting으로 구분한다. 인증, 망, 시스템 접근을 허용하기 전에 사용자의 신원을 검증한다. 권한 부여, 검증된 사용자에게 어떤 수준의 권한과 서비스를 허용한다. 계정 관리, 사용자의 자원에 대한 사용 정보를 모아서 과금, 감사, 용량 증설, reporting 등이 있다. SSO, 시스템이 몇 대가 되어도 하나의 시스템에서 인증에 성공하면 다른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도 얻는 시스템. 단합은 단박합격의 약자입니다.